성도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만나의 아침 새벽 기도를 기도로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시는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이 아침에도 주님의 귀하신 은혜를 통해 저에게 생명을 주시고 하나님의 영적 능력을 통해 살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주의 영께서 지금 저희와 함께 하셔서 진리의 말씀을 밝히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과정 제6과 상징적인 행위입니다. 기억세례 말씀 로마서 9장 21절, 토기장이가 진흙 한 덩어리로 하나는 귀히 쓸 그릇을 하나는 천히 쓸 그릇을 만들 권한이 없느냐. 로마서 9장 21절의 말씀입니다. 이번 과에서 우리가 공부해야 될 목표는 예레미야서에 등장하는 상징들과 상징적인 행동들을 이해하는 깨달음이 필요하고요. 심판을 받고 바벨론의 포로가 된 유다의 죄를 심각하게 우리가 인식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길에 두신 신호와 기별의 주의를 기울이기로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결심하는 일이 필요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6과에서 말씀하고자 하는 것은 모든 성경 연구자들은 성경이 어떤 개념이나 사상을 설명하는 상징으로 가득 차 있다는 사실을 압니다. 예를 들어서 지상성소 봉사는 전체적으로 구원의 계획을 예언하는 상징이지요. 유대인의 제사제도와 그 제사제도의 의의는 아직 충분히 이해되지 못했으나 아주 넓고 심오한 진리가 그 표상과 예식 속에 암시되어 있습니다. 복음은 그 옥류를 푸는 열쇠라는 사실이죠. 하나님은 지상성서 또는 예언서뿐 아니라 여러 다른 방식으로 진리를 전달하기 위해 상징을 사용하십니다. 예수님도 심오한 진리를 설명하기 위해 비유와 실물을 이용해서 상징을 사용하셨습니다. 예레미야서에서도 상징과 비유는 아주 풍성히 사용이 되는데요. 이번 주에 우리는 이 상징들 중 일부를 선별하여 그 의미와 우리가 배워야 할 교훈이 무엇인지를 살펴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자, 첫째 날 상징에 담긴 진리입니다.
밑으로 내려가시면 성경은 상징적인 표현으로 가득하지요. 그것들은 심오한 진리를 전달하는 효과적인 도구였습니다. 특별히 지상성소봉사는 거대한 구원의 계획을 설명하고 있는데요. 자, 성경에서 이 풍부하게 사용된 상징, <clears throat> 여러 종류의 상징들이 아주 넘쳐나는데요. 그 대부분은 그 자체보다도 더 큰 진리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창세기 4장 3절로 7절을 읽어보시면 두 제사를 통해서 담겨져 있는 상징이 있죠. 말씀을 3절부터 5절까지 보면 세월이 지난 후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자, 우리는 성경의 서두에서부터 스스로 하늘에 가려고 노력하는 시도, 즉 가인의 제사와 구원은 오직 은혜로 말미암아 십자가에 달리신 구주의 공로를 통해서만 가능하다는 인식, 아벨의 제사의 차이점을 볼 수 있습니다. 즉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와 행위로 말미암는 의에 대한 부분을 바로 이 가인과 아벨의 제사적 상징을 통해서 보여주고 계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민수기 21장 4절로 9절에 있는 말씀 속에 나타난 장대에 달린 놋뱀은 또한 무엇을 상징합니까? 부조와 선지자의 이 말씀을 설명하고 있죠. 이스라엘 사람들은 높이 쳐들린 뱀을 쳐다봄으로 그들의 생명을 구원했다. 쳐다보는 것은 믿는다는 의미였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들의 회복을 위하여 준비된 방법을 의지하여 생명을 구원하였다라고 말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성소봉사를 통해서 예수님의 죽음뿐 아니라 하늘에서 이루어지는 그분의 대제사장 봉사와 재림전 심판 그리고 주의 최종적인 척결에 관한 상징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바로 이 놋뱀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의미하는 이렇게 상징에 담긴 진리들이 폭넓게 담겨져 있다는 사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묵상으로 넘어가시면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엿볼 수 있는 상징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아브라함에게 그분이 가리킨 곳으로 가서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 하셨죠. 그럴 때 뿌리 수풀에 걸려있는 수양 한 마리를 이삭을 대신해서 제물로 바칩니다. 하나님은 독자를 아끼지 않은 아브라함의 믿음을 칭찬하셨죠. 왜냐하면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을 상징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듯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져 있는 상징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적용인데요. 성경에서 여러분의 믿음을 고취시키는 상징들은 무엇인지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이 그 상징들의 의미들을 깨달으면서 믿음이 더욱더 커가는 그런 상징들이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둘째 날입니다. 토기장이의 무엇이죠? 진흙입니다. 토기장이의 진흙. 교훈으로 내려가시면 토기장이의 비유는 인간의 절망적인 상황에도 불구하고 우리로 하여금 세상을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절대 주권뿐 아니라 그분의 사랑을 신뢰하게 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자, 우리 그 밑에 언급된 그 성경절에 예레미야 18장, 이사야 29장, 45장, 64장, 로마서 9장에 나오는 이 토기장이, 또한 토기장이에게 들려져 있는 진흙, 이러한 상징들을 통해서 우리가 핵심적으로 배워야 할 진리는 무엇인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미 조금 전에 결론적으로 말씀을 했지만 예레미야는 토기장이와 진흙의 비유에서 이러한 진리들을 발견합니다. 토기장이와 진흙의 비유에 어떤 다른 진리가 있든지 그것은 무엇보다 하나님의 절대적인 통치를 가리킵니다. 즉, 이 토기장이는 진흙을 주물러대는 절대 주권을 갖고 있지요. 즉 예레미야 관점에서 상황이 아무리 절망적이라 할지라도 토기장이와 진흙의 상징은 백성들의 가오와 심지어 고집스럽고 그릇된 결정에도 불구하고 세상이 하나님의 통치하에 있다는 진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과 권위의 유일한 원천이 바로 하나님 자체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현 상황이 어떻든지 결국 그분은 승리하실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주권적 세상, 하나님이 힘과 능력을 갖고 계시다고 하는 것, 우리 인생의 주체, 주인이 되신다는 사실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은 진흙이고 우리 하나님은 토기장이라는 사실, 이 사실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묵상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절대 주권에 어떤 소망을 발견하는가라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 자신에게는 소망이 없죠. 근데 우리는 그것을 잃어버립니다. 우리 인생에 대한 주체가 우리 자신이라고 착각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신 주님이 주인이 되실 수가 없죠. 여러분의 인생의 주인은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십니까? 여러분 자신입니까? 오늘 토기장이와 진흙, 토기장이의 진흙의 상징을 통해서 우리는 이 사실을 명확하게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자, 적용인데요. 여러분은 자신의 삶을 토기장이신 하나님께 어떻게 맡기겠습니까? 상당히 중요한 주제죠. 어떻게 맡기시겠습니까? 먼저 여러분들 스스로 깊은 묵상을 좀 하시게 되길 바라고요. 셋째 날, 한 민족의 나락입니다. 교훈으로 들어가시면 유다는 이방 문화에 젖어서 하나님과 친밀했다면 결코 용인할 수 없는 혐오스러운 의식을 행할 정도로 타락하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참, 이 유다의 이 극악한 죄악들, 그 죄악들에 대한 예들이 예레미야에 나와 있는데요. 그들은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신에게 분향하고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리게 한 것으로 모자라서 그 땅을 아주 낯설게 했습니다. 히브리 말로는 그 말을 이국화하다, 낯설게 하다, 세속화시키다라는 것입니다. 도대체 이곳이 성전인지 예루살렘인지 본문을 언급하지 않고 있는데요. 그 핵심은 그 나라가 주변 국가와는 뭔가 다르고 구별되고 거룩하고 특별한 백성이 되어야 했는데 그렇지 못했다는 것이죠. 교회도 마찬가지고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분명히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의 가정과 개인과 교회가 달라야 하는데 세상판과 똑같다는 것입니다. 싸울 거 다 싸우고 인간적인 욕심과 이기심 다 드러낸다면 이것은 얼마나 추악한 일인지 모릅니다. 바로 지금 이스라엘이 가졌던 죄악이 그것입니다. 세상과 똑같다는 사실입니다. 세상이 하는 짓을 똑같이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 절망에 멸망의 나락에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라고 하죠. 그러한 유다의 죄가 바로 지금 예레미야 19장에 언급되어 있는데요. 사실 이것은 현대 신앙을 살고 있는 신앙생활을 하는 여러분과 저의 삶 속에서 나타날 수 있는 것들입니다. 우리가 세상과 똑같은 그런 행태들을 보인다면 그건 유다가 가졌던 죄악과 별다를 것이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기심과 질투와 시기, 비난, 욕심, 부패, 타락, 뭐 이러한 내용들, 이러한 내용들이 우리 안에 있다면 이스라엘이 가졌던 죄악과 다를 바가 없다는 것 기억해야 되겠죠. 자, 유다 백성들이 정체성을 잃고 타락하게 된 원인은 무엇입니까? 사람들이 하나님께 연결되어 있고 그분의 말씀에 생각이 맞춰져 있다면 결코 동의하지 않을 뿐 아니라 오히려 몸서리칠 법한 그러한 생습들을 유행하는 문화로 인해 눈이 어두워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그들은 쉽게 그런 죄악적 타락을 용인하고 용납했는지를 생각해 보십시오. 그들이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았기 때문에, 주변을 살피고 자신의 삶에만 집중했기 때문에 나타나는 모습입니다. 자, 우리가 이러한 사실로부터 배워야 할 교훈이 무엇인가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미 신앙 안에 세속적인 영향력들이 얼마나 깊이 밀려와 있는지 생각해 볼 문제라는 것입니다.
자, 묵상인데요. 유다 백성들이 정체성을 잃고 타락하게 된 원인 생각하시고요. 오늘 우리에게도 그런 요소가 있는지 살펴보시는 게 필요하고요. 적용입니다. 우리의 정체성을 위협하는 세속 문화의 영향은 무엇일지 생각해 보자고 하는 것이지요. 예, 우리를 타락케 하는 요인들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자, 넷째 날입니다. 옹기를 깨뜨림. 자, 선지자로부터 기별을 드리려 하지 않는 백성에게 하나님은 옹기를 깨뜨리는 상징적인 행위를 통해서 그들의 죄와 징벌의 심각성을 경고하십니다. 이러한 죄악들은 예전이나 지금이나 똑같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습니다. 자신의 생각들에 갇혀 있는 것입니다. 그런 대표적인 것들이 주변의 사람들의 이야기를 잘 듣지 않는 것입니다. 자기 이야기는 많이 하고 남의 이야기는 듣지 않는, 결국 하나님에게도 그대로 적용이 되는 것입니다. 자, 예레미야 19장 1절로 15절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예레미야는 어떤 행동을 해야 했으며 그 행동의 의미는 무엇이었는가라는 것인데요. 10절로 11절의 말씀. 너는 함께 가는 자의 목전에서 그 옹기를 깨뜨리고 그들에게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사람이 토기장이의 그릇을 한번 깨뜨리면 다시 완전하게 할 수 없나니 이와 같이 내가 이 백성과 이 성읍을 무너뜨리리 도벳에 매장할 자리가 없을 만큼 매장하리라. 예레미야는 토기장이의 집에 다시 가야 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그가 행할 일을 정확히 목격할 증인을 데리고 왔습니다. 증인들은 유다에서 온 장로들과 제사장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지도자로서 나라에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 책임이 있었습니다. 그가 옹기를 깨뜨릴 장소였던 하시드 문, 질그릇 조각문이라고 하는 것인데요. 근처에는 토기장이들의 공방이 있었고 그들은 문 밖으로 깨진 그릇 조각들을 버렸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 상징이 더욱 인상적이었다는 사실입니다. 즉, 그들 자신이 그들의 죄악이 깨어질 옹기와 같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이 우리를 위한 최후의 계획까지 포기해야 하신다면 어떤 이유 때문이라고 생각할까요? 하나님은 그 민족에게 미래의 소망을 주셨지만 그들이 돌이키지 않는 이상 지금 당장은 유대민족과 그 자손들은 멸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들의 가능한 죄로 부정해진 곳들은 곧 그들의 시체로 더럽혀질 것입니다. 그들의 부패의 깊이는 아마도 그들의 부패가 가져올 징벌의 정도로 가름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결국은 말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적용되지 않는다면 멸망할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개인의 삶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기회를 주시고 주시고 주셔서 고쳐 쓰시고자 하시지만 결국 고치실 수 없을 때는 바꾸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바꿔지는 인생이 우리가 되지 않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도 주님은 우리를 고치고자 하십니다. 주님의 토기장이신 주님의 손에 질그릇 같은 이 진흙 같은 여러분과 저를 맡기시지 않겠습니까? 자, 묵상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한 최후의 계획까지 포기해야 하신다면 조금 전에 이야기했던 것이죠. 어떤 때문일까요? 아직도 우리에게 남아있는 죄가 무엇인지 생각해 보시고요. 적용입니다. 여러분이 최근에 주변의 사건 또는 현상을 통해 드는 경고의 음성은 무엇인가라는 것입니다. 혹시 우리의 영적 삶에 빨간불이 켜져 있는지 살펴보라는 것이지요. 다섯째 날, 세마포 띠입니다. 유브라데 강에서 썩은 예레미야의 허리띠는 하나님의 자랑과 영광이 되어야 할 유다 백성의 영적 타락과 그들의 포로 생활을 상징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상징적 행위는 주석가들에게 몇 가지 곤란을 야기합니다. 왜냐하면 유프라테스 강, 여기 교과책에 보면 일반적인 해석이지만 표현적으로 하나의 강을 의미하지 않는다는 것인데요. 유프라테스 강은 예루살렘에서 수백 킬로미터나 떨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에스라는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에 이르기까지 편도로만 넉 달을 여행해야 했습니다. 기별을 더 잘 이해시키기 위해 하나님은 예레미야로 하여금 그 거리를 두 번 왕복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일부 학자들은 그 강이 지리적으로 다른 것을 의미한다고 주장하기도 합니다. 반면 어떤 이들은 그가 여행했던 거리는 이스라엘 자손들이 얼마나 먼 곳까지 포로로 붙잡혀갈 것인지를 효과적으로 보여주었다고 주장합니다. 무엇보다 그처럼 장거리 여행에서 돌아온 예레미야는 70년간의 포로 생활을 마치고 귀환할 유다 자손의 기쁨을 이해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자, 여기 예레미야 14장 1절로 11절에 있는 이 상징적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명령하신 상징적 행위는 무엇이며 그것이 가르치고자 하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그 허리띠는 부름을 받았던 시절에 순수하고 흠이 없던 이스라엘과 유다를 상징합니다. 허리띠를 찬 인물은 하나님 자신이십니다. 이는 무엇보다 하나님과 그의 백성 사이의 관계가 얼마나 밀접한지를 보여줍니다. 어떤 주석가들은 그 허리가 제사장복의 재질과 동일한 세마포로 만들어졌다는 사실에서 중요한 의미를 찾습니다. 어쨌든 유다는 제사장 나라가 되어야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여기서 허리띠의 상징은 무엇을 나타냅니까? 성경 주석에 보면 예레미야가 그 유명한 강둑의 허리띠를 묻으라는 지시를 받았는지의 여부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의 의문이 있지만 그 상징적인 예언의 적용에 관해서는 불확실한 점이 없습니다. 그 띠는 이스라엘 집을 나타냈으며 그것을 치우거나 묶는 것은 백성이 바벨론으로 이주할 것을 나타냅니다. 그들이 영적으로 타락해서 결국은 그 나라를 잃어버리고 자기 나라를 잃어버리고 포로 생활을 해야 할 것을 상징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뜻을 저버렸을 때 갖는 삶의 결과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크지 않습니까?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 하나님의 뜻, 이것을 저버렸을 때 우리는 결과적으로 어떤 생을 맞이해야 될지, 맞이하게 되는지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아침 우리에게 남겨진 죄악들이 없습니까? 회개해야 할 요소들이 없습니까? 아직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진 죄악들, 그래서 썩어 묻어서 썩어져 버릴 허리띠와 같은 인생으로 전락해버릴 우리가 아닐까요? 오늘 주님께 맡기십시오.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과 뜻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깨닫고 이 아침에 회개를 통하여 소생하는 기쁨을, 하나님께서 치유와 회복하시는 능력을 체험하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묵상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과 얼마나 가까우며 얼마나 그분의 기쁨과 자랑이 되고 있습니까? 여러분은 정말 하나님의 기쁨이십니까? 한번 묵상해 보시고요. 적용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과의 밀접한 관계를 유지 또는 회복하기 위하여 가장 필수적인 것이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자, 여러분들이 영적으로 회복되기 위해 가장 정말 지금 현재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그 일을 시작하십시오. 결론입니다. 상징과 상징적인 행위는 기별을 전달하는 효과적인 도구입니다. 예레미야는 상징을 가장 빈번하게 사용했던 선지자였지요. 깨진 옹기와 썩은 허리띠로 위로를 주는 장면은 아닙니다. 그러나 그것들은 하나님의 통치와 우리를 가까이 하시려는 그분의 열망을 궁극적으로 표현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회개하라, 회개하라, 회개하라. 이것이 오늘 우리 주님의 기별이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용서하였느니라. 이것이 우리에게 주는 위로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예레미야를 통하여 상징적인 영적 의미들을 주셨습니다. 그 귀한 의미들을 통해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졌던 죄악들을 그들이 깨닫고 버려야 했던 것처럼 오늘 저희들이 이 말씀들을 통해 가졌던 모든 죄악들을 버리고 회개하고 자복하여 치유되고 회복되는 귀한 아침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귀한 복음의 역사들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씨 뿌리기의 역사들이 일어납니다. 그러면서 도전도 있습니다.
우리 안에 일어나는 모든 영적인 도전들을 다른 사람이 아니라 내 자신의 죄악을 고백하는 일을 통하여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도 주의 은혜로 채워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